시기상조는 어떤 일이 아직 때가 이르러서 적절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즉, 무언가를 하기엔 아직 준비가 부족하거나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통해 시기상조가 주는 교훈과 지혜를 함께 알아볼까요? 옛날 작은 나라인 연나라는 그 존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강대국 진나라가 대군을 이끌고 침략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연나라의 왕은 전설의 무기, 천명검이 깨어난다면 진나라의 침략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젊은 장군 광무에게 천룡산에 잠들어 있는 천명검을 깨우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천명검을 깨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이 검은 천년 전 하늘의 용이 만든 무기라고 전해졌으며 오직 진정한 때에만 그 힘을 발휘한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광무는 왕의 명령에 따라 전설의 무기, 천명검을 깨우기 위해 천룡산으로 향했습니다. 나라의 존망이 걸린 위기 속에서 그는 천명검만이 연나라를 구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천명검은 천룡산의 깊은 협곡 한가운데 견고한 돌문으로 단단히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광무는 봉인된 검을 깨우기 위해 온 힘을 다해 돌문을 밀어보았습니다. 하지만 돌문은 전혀 열리지 않았으며 갑자기 강한 빛과 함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목소리는 광무에게 천명검을 원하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습니다. 광무는 자신은 연나라의 장군이며 적을 물리치기 위해 천명검을 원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목소리는 광무가 아직 천명검을 얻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며 지금은 시기상조이니 준비가 되면 다시 오라고 말했습니다. 광무는 산을 내려온 뒤 자신이 무엇을 준비하지 못했는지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천명검을 얻기 위해 진정으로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찾고자 매일 명상하며 마음을 가다듬는 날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광무는 과거에 자신이 천명검을 단지 적을 물리치고 명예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만 생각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천명검의 진정한 존재 이유는 적을 물리치는 데 있지 않고 백성들을 보호하며 자신의 병사들을 지키는 데 있다는 것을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광무는 천명검을 얻을 준비가 되었다고 확신하며 다시 천룡산을 찾았습니다. 돌문 앞에 선 그는 잠시 마음을 가다듬은 뒤 있는 힘을 다해 돌문을 밀었습니다. 돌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고 봉인의 빛 속에서 천명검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광무는 드디어 천명검을 손에 쥐었고 천명검이 깨어나며 하늘을 가르는 빛이 번쩍였습니다. 진나라의 군대가 침략해오자 광무는 천명검을 들고 군대를 지휘했습니다. 병사들의 높은 사기와 치밀한 전략이 더해지며 그는 진나라 군대를 크게 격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광무는 전쟁이 끝난 후 천명검을 다시 봉인하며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서두르는 것은 오히려 화를 부를 뿐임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일에는 적절한 때가 있으며 시기상조를 경계하고 진정으로 준비된 순간을 기다리는 지혜가 승리의 열쇠임을 그는 배웠습니다.